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회원님들, 빡뀨티비의 빡코치입니다. 오늘은 등운동 lat pull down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신에 앉았을 때 앉은 키에 맞는 받침대의 위치를 조절합니다. 다시 일어나 발을 잡는데 바의 너비는 동작을 했을 시에 손목이 꺾이지 않고 팔꿈치가 앞으로 가지 않게 일반적으로 어깨 너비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발을 당기면서 앉아서 다리를 받침대에 고정시킵니다. 다리의 너비는 엉덩이의 너비, 발가락은 약간 포인트 아웃 해줘서 힘을 쓸 준비를 합니다. 모든 운동의 기본은 뭐? Chest up을 한 후에 동작에 들어가게 됩니다. Chest up을 함으로써 첫째, 엉덩이에서부터 명치까지 고정하면서 기립근의 텐션을 유지할 수 있고, 둘째, 위팔뼈의 가동성을 높여주어 몸통과 일치시킬 수 있게 되어 당기는 동작 시 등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동작 중에 주의사항은 첫째, 손목을 과도하게 꺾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전완 운동이 되겠죠. 둘째, 과도하게 상체를 뒤로 젖히면서 당겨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등 운동이 아니라 젖혀지는 각도에 따라서 승모근과 후면 삼각근 운동이 되겠죠. 셋째, 팔꿈치의 위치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동작 중에 팔꿈치가 과도하게 앞으로 가게 된다면 상완이두근의 개입이 좀 더 많아지게 되고, 또 과도하게 뒤집어 버린다면 당기는 동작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게 되어 등에 집중할 수가 없으므로 팔꿈치의 위치는 몸통 라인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등 운동을 하는데 팔을 움직이는 이유는 등 근육은 척추에서부터 위팔뼈 뒷부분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팔뼈를 움직임으로써 등 근육의 길이가 줄어들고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최대로 줄이고 최대로 늘리는 동작에서 강한 수축력을 얻기 위해서는 위팔뼈를 움직임으로써 좀 더 구체적으로 끝점을 시작점에 갖다 붙여버린다고 머릿속으로 계속 mind muscle connection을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끝점을 시작점에 갖다 붙이는 동작인 최대 수축 지점에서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손목, 팔꿈치, 머리를 각각의 포인트로 잡고 선을 그었을 때 더블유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셋업 단계에서 어깨 너비의 일 점 오 배를 잡아주신다면 최대 수축 지점에서의 가장 이상적인 무브먼트가 나오는 것입니다.
등을 아래로 당기는 동작인 lat pull down은 아래에서부터 위로 세팅하는 셋업 단계를 통해서 힘을 쓸 준비를 하고 어깨 너비의 일 점 오 배 너비인 오버핸드 그립을 잡아서 모든 운동의 기본인 chest up을 하고 동작을 시작합니다. 당겼을 때 뒷모습이 더블유 쉐잎이 나올 수 있도록 유의하시고 바를 쇄골과 유두 사이로 당기려고 해 주셔야지만 위팔뼈를 몸통과 일치시키면서 당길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동작 중에는 끝점을 시작점에 붙인다고 계속 생각하면서 정점 부근에서 쥐어 짠다고 마인드 머슬 커넥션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완벽한 lat pulldown의 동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 모두 부상 없이 득근!